산낙지 만원, 왕돈가스 팔천 원, 전복회 만원, 오리고기 팔천 원. 가격 미쳤죠? 쇼리뷰가 진짜 저렴하고 맛있는 청량리 경동시장 맛집 여섯 곳을 이틀 동안 탈탈탈 털어왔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시고 구독 구독.
첫 번째는 이름만 왕돈가스인 집들이 무조건 반성하는 집입니다. 들기도 힘든 이 대왕왕 돈가스를 두 장이나 주시는데 여러분, 이게 얼만 줄 아세요? 무려 팔천 원이에요. 다른 집들은 예쁜 고기 몇 조각 숭숭 올려놓고 만 오천 원씩 받는데 여긴 조금은 투박하지만 나름 알록달록한 멋도 있고 맛이랑 가격이랑 둘 다 잡은 곳이에요. 심지어 김밥, 와, 얘도 진짜 왕커요. 그래서 이름이 왕엄마 김밥입니다. 식당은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만 열고 평일 열두 시에 가도 웨이팅이 무조건 있어요. 심지어 김밥 포장줄도 이렇게 길어요. 근데 먹어보면 웨이팅을 왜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내부는 이 인 테이블이 다섯 개 있습니다. 이게 메뉴판이에요. 저는 여동생이랑 왕돈가스랑 묵은지 참치김밥을 시켰고 총 만 삼천 원으로 일 인 육천오백 원에 둘 다 배 터지게 즐길 수 있습니다. 묵은지 참치김밥은 진짜 역대급 후토마키급으로 뚱뚱했고 재료가 빈틈이 일도 없이 꽉꽉 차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참치가 많아서 퍽퍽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묵은지가 달달하고 촉촉해서 싹 잡아줘요. 심지어 고소하고 간도 진짜 딱 좋은 역대급 김밥입니다. 다시 봐도 놀라운 이 돈가스는 디폴트가 부먹인데 여긴 부먹해도 괜찮은 게 마지막까지 바삭합니다. 소스는 새콤달콤보다는 새콤에 더 가까워서 계속 입맛을 자극하고 튀김옷이 까슬까슬하고 고기가 촉촉한 진짜 완벽한 경양식 돈가스예요. 진짜 양이 많아서 느끼할 때쯤 샐러드와 마카로니를 먹어주고 셀프 돈가스 김밥도 만들어봅니다. 여러분, 이 조합 너무 좋아요. 근데 문제는 아무리 먹어도 안 줄어요. <laughs> 후기를 보니 잘 먹으면 사장님이 돈가스를 더 준다는 말도 있던데 소식가분들은 사장님이랑 눈 마주치지 마세요. 아, 참고로 사장님 진짜 너무 친절하십니다. 까타시러운 여동생이 인생 김밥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찐입니다. 여긴 그냥 무조건 가보세요. 두 번째 식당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저녁에 또 왔습니다. 여긴 가격도 신선하고 맛도 신선하고 이름까지 신선한 다 퍼줘입니다. 진짜 다 퍼주는 게 맞는지 전체적으로 가격이 너무 저렴하더라고요. 생새우만 봐도 진짜 신선했어요. 아, 참고로 여긴 웨이팅이 정말 많다고 하길래 남동생을 먼저 보냈습니다. 네, 동생은 이렇게 써야죠. 번호표는 이렇게 예쁜 조껍해줍니다. 평일 다섯 시 삼십 분에 도착해서 한 시간 정도 기다렸어요. 내부는 정말 시끌시끌하고 완전 큰 포차에 온 기분이었어요. 엠지부터 어르신까지 세대 대통합의 자리였어요. 정신이 없습니다. 메뉴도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는데 그냥 전체적으로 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곳 상차림비는 무조건 오천 원 이상인데 여긴 인당 천 원이에요. 시킨 메뉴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산낙지 만 원, 전복회 만 원, 모듬회 만 원, 생새우 열 개 만 원.
총 사만 원 술상인데 이 정도면 솔직히 진짜 완전 가성비 아닌가요? 생새우에 이게 진짜 대박인데 처음 접한 생새우는 저렇게 머리를 딱 잘라서 먼저 죽여야 된다고 하네요. 열심히 살인 아니 살세하는 남동생입니다. 쓰잘데기가 있네요. 머리가 날아가도 움직이는 새우, 정말 생명은 대단합니다. 생새우를 깔 때 애들이 움직여서 느낌이 묘하지만 얼른 먹어주는 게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하고 초장에 싹 발라서 먹으면 와, 진짜 완전 달아요. 지금까지 먹었던 새우 중에 진짜 제일 맛있었어요. 탄탄하고 쫀쫀하고 달달이하고 난리 난리. 새우 짠, 맥주 짠, 그냥 술이 막 들어갑니다. 꼰대력 발휘해서 소맥 한 잔 또 받고 다음 안주를 소개해볼게요. 이 전복이 신선했다고 느낀 게 이제 막 죽어서 그런지 애들이 잔뜩 움츠리고 있어서 뻣뻣하고 오도독했어요. 뭔지 아시겠죠? 모둠회는 사실 생각보다 별로였는데 만 원이니까 뭐 상추쌈으로 즐기면 가성비를 더 느낄 수 있었고, 요 산낙지 요게 요게 힘이 정말 세더라고요. 입에 넣으면 그냥 쩍쩍 붙는데 이게 바로 아프니까 신선하다 네요. 이 기가 막힌 안주와 함께 술을 계속 즐기고 있으면 주문할 라면이 나옵니다. 와, 이 라면이 오천 원이에요. 장난 아니죠? 꿀팁 한 개 드릴게요. 새우머리는 버터구이로 먹으면 만 원인가? 추가 요금이 있는데 라면 시킬 때 그냥 넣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럼 더 완벽한 해물라면이 되는 거죠. 해물이 잔뜩 들어가서 국물이 와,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사장님이 깍두기를 신나게 가져다 주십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저도 신나게 먹어봤는데 안 익었어요. 국물 최고!
이렇게 신나게 즐겨도 세 명 안주값이 상차림비 포함 사만 팔천 원입니다. 다 퍼줘. 정말 다 퍼줘요. 자, 이제 이 차를 가야죠. 세 번째 소개드릴 곳은 남원통닭입니다. 여기가 본점인데 솔드 아웃이라 별관으로 안내해 주시더라고요. 밖에서 이렇게 치킨을 튀기고 계셨고 내부는 옛날 막걸리집 같은 정겨운 분위기입니다. 메뉴를 보시면 소와 대가 이천 원 차이밖에 안 나서 당연히 이만 천 원짜리 반반 대를 시켰습니다. 주문한 치킨이 나오는데 와, 뭐지? 아니 이렇게 많아도 되나요? 심지어 닭똥집도 있고 떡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고추튀김도 있어요. 완전 다양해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곳이에요. 치킨은 보기만 해도 이렇게나 잘 튀겨져 있어요. 갓 튀겨진 치킨이 진짜 따뜻하고 바삭했는데 안이 정말 촉촉해서 물면 바로 육즙이 터집니다. 진짜 잘 튀깁니다. 여러분 여기 무조건 가보세요. 제가 진짜 웬만하면 그 티비에 나오는 곳은 믿고 거르는 편인데 여긴 편견을 깨준 집이에요. 기름이 좀 많은 후라이드를 먹었는데 진짜 기름 자체에서 너무 깨끗한 향이 났어요. 양념 자체도 살짝 매콤하고 달콤 짭조름했는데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중독성 있는 맛이었어요. 백 퍼센트 국내산 닭을 사용하니 더욱 안심되고 튀김옷 자체가 맛있는데 요거 양파 절임이랑 먹으면 완전 별미더라고요. 양념, 후라이드, 여러분은 어떤 게 더 맛있어 보이시나요? 저는 그냥 다시 가도 반반 먹을 거예요. 화려하고 푸짐하고 정직하고 따뜻한 맛이 있는 남원통닭이었습니다.
<laughs> 다음날 또 왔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진짜 이틀 연속 경동시장에 왔어요. 그러니 구독 좀. 굽신굽신 굽신. 아, 정신 차리고 네 번째 식당을 소개해드릴게요. 드라마 속 회장님들의 단골집스러운 찐 노포 비주얼의 고급 논란집 충청도 식당입니다. 소박한 실내 분위기 속에서 가성비 좋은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친절한 사장님 부부가 하시는 오래된 한식 백반집이에요. 메뉴판입니다. 백반이 육천 원이네요. 저는 오늘도 많이 먹기 위해 남동생을 사용해서 제육과 오징어 볶음 그리고 계란 후라이를 시켰습니다. 반찬은 이렇게 주시는데 사실 혼밥해도 반찬 종류가 똑같더라고요. <laughs> 아, 남동생 괜히 데리고 왔나 봅니다. 조기는 일 인당 두 개씩 주시는데 간이 짭조름해서 밥도둑이었고 진짜 야들야들했어요. 반찬 하나하나 정성이 느껴지는 맛이었습니다. 이 오징어 볶음은 와, 진짜 살면서 먹어본 오징어 볶음 중에 제일 부드러웠어요. 이렇게 오징어 몸통으로만 주는 곳은 처음 봤고 이렇게 안 질긴 오징어는 처음이었어요.
몸통으로만 다리가 하나도 없어.
껍질을 다 제거해서 그런지 야들하고 빨간 양념에 비해 자극적이지도 않고 맵지도 않았어요. 제육볶음은 오징어에 비해 소스가 조금 연했지만 맛있었고 잡내가 없고 딱 무난한 맛이었어요. 둘이 오면 오징어 볶음이랑 섞어서 오삼 불고기로 추천드리고요. 혼자 오면 저는 오징어 볶음 더 추천드려요. 백반이 육천 원이니까 제육이랑 오징어 볶음은 각각 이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란 후라이는 반숙으로 주시니 완숙을 원하시면 미리 말씀하세요.
반숙 있다, 완숙 있다.
많이 먹긴 하지만 은근 입맛 까다로운 남동생 놈이 여긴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든든한 한 끼 원하시면 꼭 가보세요. 다음은 첫 번째 소개드렸던 왕엄마 김밥 옆에 있었던 짱구네 야끼만두인데 손님이 많길래 궁금해서 방문했습니다. 마감 시간은 저녁 일곱 시라 그 전에 가셔야 되고 이게 메뉴판입니다. 와, 뭐지? 완전 저렴한 거 맞죠? 주문하자마자 사장님께서 야끼만두를 포장해 주십니다.
뿌려 먹어야 더 맛있는 거예요?
그냥도 드셔도 되고 드셔도 되고.
네. 아, 그럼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네, 그냥 드셔.
네, 감사합니다.
어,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셔서 그냥 야끼만두만 구매해서 양해를 구하고 바로 옆에서 먹었습니다. 야끼만두는 이렇게 생겼어요. 닭다리 같네요. 한 입 먹고 맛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바사삭합니다. 음... 음소가 아닙니다. <laughs> 진짜 먹고 나서 머릿속에서 뭐라고 말해야 될지 너무 고민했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다시 한번 먹어봅니다. 오, 바삭한데 당면이 촉촉하면서 퍽퍽하고 아무 맛도 안 나요. 다행히 남동생이 침묵을 깨주네요.
<laughs> 그치? 떡볶이 소스를 먹어야 되나?
아, 아까 사장님이 말씀하신 떡볶이 소스를 같이 먹어야 되나 봐요.
오리지널이 좋겠지?
오리지널로 당장 삽니다. 떡볶이 소스를 뿌려서 다시 먹어볼게요. 과연 이 소스가 바삭하기만 한 야끼만두에 생명을 불어넣어 줄까요? 오, 그렇지. 이제 목이 끄덕거려집니다. 남동생이 다 뿌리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넣었어요. 그리고 신나게 흔들고 있는데 사장님이 쳐다보시더라고요.
다 뿌려버렸어요. <laughs> 아, 짜요?
아, 동생놈이 다 뿌리라고 했는데 역시 제 말은 듣는 게 아니에요. 뿌리고 나니 색깔 자체가 달라졌네요.
색깔 자체가 달라. <laughs> 응.
먼저 먹기 싫어서 동생을 사용해봅니다. 어때? 말을 해, 말을.
안 짜? 오, 다행.
기미를 시켰으니 이제 제가 먹어볼게요. 오, 맛이 납니다. 그렇지, 이거지. 역시 야끼만두는 떡볶이를 넣어 먹어야 되나 봅니다. 다시는 생으로 먹고 싶지 않아요. 여기 만두는 포장해서 떡볶이랑 함께 드세요, 여러분. 마지막은 야장 분위기를 살려 포차의 낭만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참 좋은 콩입니다. 이게 메뉴판이에요. 오리고기집으로 가격도 완전 저렴합니다. 저는 당연히 이 인 오리 세트로 시켰는데 알고 보니 단품이랑 가격이 같았어요. 오, 사장님 페이크! 안쪽 공간도 따로 있어요. 결제는 온누리 상품권으로 했습니다.
어, 제가 가져갈게요.
소주랑 반찬을 먼저 들고 가야 되는데 손에 신기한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 사장님이 걱정하시더라고요.
네. 우리 왔어요.
무사히 옮겨놓고 기다리면 사장님께서 오리를 가져다 주십니다. 와, 이게 술 포함 만 이천 원이에요.
이게 반말이야? 양 많은데? 오, 감사합니다.
어? 혼잣말인데 사장님께서 답해주셨어요. 화려한 오리의 비주얼과 양 좀 보세요. 이 정도면 진짜 가성비 최고 맞죠? 여러분, 사실 이 비주얼은 이 조명에서 나옵니다. 따뜻한 오리에서 김이 막 모락모락 나더라고요. 술 한 잔 무조건 해야죠.
한 잔 따라 먹어라.
술 한 잔 받고 머스타드 소스를 듬뿍 찍어서 한 입 먹어보니 와, 진짜 너무 괜찮았어요. 훈제향과 불향이 은은하게 배어있더라고요. 술 한 잔 기울이기 딱 좋은 분위기와 맛이었고 이 파김치, 와, 이게 진짜 킥이에요. 사실 오리만 먹었을 때는 흔히 먹었던 오리 맛이라 양 많고 야들야들 부들부들 가성비 쩐다 이 느낌인데 파김치 조합은 정말 미쳤습니다. 정말 훌륭해요. 참고로 파김치는 포장하면 천 원이라 신기하게 여긴 포장보다 먹고 가는 게 가성비가 좋은 집입니다. 뭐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술 먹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 맛집이에요. 남동생 본인을 찍어달라고 했는데 용량 아까. 아무튼 이날은 백반, 야끼만두, 오리까지 잘 마무리했습니다. 총 얼마 썼게요, 여러분? 이렇게 이틀 동안 총 십일만 원 썼는데 터지게 먹고 일 인 기준 사만 삼천오백 원에 식당 여섯 개를 부셨습니다. 입금해라 동생들아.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아, 새로 생긴 하이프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은 주말 삼만 원대 해산물 뷔페편으로 돌아올게요.
쇼리뷰 구독하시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Coming soon!